어제는 진짜 신기했다니까요. 여기서 캐고 나서 놀래고 뿌리 보고 놀래고. 저도 힘이 센데 뜯으려고 해도 잘 안 뜯긴답니까? 떨어지고도 길이 원래 2만원이.
떨어진 뿌리가 사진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네요.
예. 예, 예.
이야, 이거 무슨 대감 수염보다 기네. <laughs> 예? 대감 수염보다 길어. 네이버 밴드에, 저희 한국농수산TV 밴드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그 SM팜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좋아진 점들이 있으면 계속 올려주시면 제가 직접 이렇게 찾아와서 만나고 확인하고 어떻게 하면 농사를 더 잘 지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해야 될 것 같아요.
맞지. 예. 맞습니다.
네, 저는 지금 경남 진주의 양파밭에 나와 있는데요. 이 양파밭은 저희 한국농수산TV 밴드에 가입하신 농부의 양파밭입니다. 이곳은 슈퍼농부의 농법으로 농사를 지은 곳인데요. 이 보이십니까? 양파를 캤는데 어제 뿌리가 이렇게 긴 뿌리를 지금 다 갖고 있는 양파밭입니다. 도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지, 자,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이거 언제 심으셨어요, 사장님?
작년 이게 10월 한 27일경에
지금 수확은 언제 하신 거예요?
어제 했습니다.
어제 수확하셨어요?
예.
근데 어제 수확하셨는데 한국농수산TV 밴드에다가 사진 올리셨더라고요?
예, 예, 올려놨습니다. 하도 신기해서, 예.
예.
아니, 주위 양파 많이 나는데 그런 데서 봐도
아, 저는 사진 보고 저런 게 진짜 있을까 그랬는데 진짜 있네, 여기 와보니까.
저도 처음 봤어요. 이게 좀 군데군데 다 뿌리 아닙니까, 뿌리. 여기 다 수염 아닙니까, 이곳이. 떨어지고도 길이 원래 2만원이.
떨어진 뿌리가,
예.
이야, 그것만 해도 지금 엄청난 길이네요.
예, 한 50cm. 우리가 지금 제가 올해 이게 4년째인데 뿌리가 이리 긴 걸 처음 봤어요, 이리.
뿌리가 왜 이렇게 길어요?
그런 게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슈퍼농부한테 보내갖고 왜 그런지 물어보려고요. 슈퍼농부가 준 그 새로 만드는 약 때문에 그런 건지 그 말고는 다른 게 없거든요. SM팜 비료한 거하고 추비한 거하고 그 말고는 없어요. 그 다음에 슈퍼농부가 지금 만들고 있다는 그 약 똥냄새 나는 거, 유황이 그걸 네 번째라 했는데 시기가 안 맞아 세 번째 안 치거든요.
아, 그 유황. 이게 아까 우리 구본교 농부님께서 말한 똥.
네, 네.
<laughs>
<laughs>
오. <laughs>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예, 조금 난다는 거죠.
<laughs> 조금 나는데.
예.
예.
<laughs>
색깔을 좀 보여드려요, 같은 색깔. 아, 색깔이 이렇게 빨갛.
요렇게 규산이랑 황이랑 정제탄수화물, 그다음 미량요소 들어가서 이렇게 웃자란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병에 걸릴 확률이 좀 있고 이럴 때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야.
예, 이 표면 자체가 두꺼워지고 세포 자체가 단단해지면서 이제 황이 들어가면서 이제 병에 대한 예방도 되고요.
아, 어제는 진짜 신기했다니까요. 여기서 캐고 나서 놀래고 뿌리 보고 놀래고. 저도 힘이 센데 뜯으려고 해도 잘 안 뜯긴답니까. 좀 이게 좀 진대는 뿌리가 흙을 같이 다 물고 있어 가지고 흙 무더기로 올라와요.
그래서 예.
흙이 안 틀리고. 그걸 일일이 요쪽에는 사람이 다 털었어요. 이렇게 털었지, 일일이.
아, 털으셨어요.
예.
털었더니 흙 떨어지고 그렇게 뿌리가 길게 남는다.
예. 남는데 지금 보세요. 하나 40cm 정도 돼. 이게 작은데 양파는
양파 조그만데도
40cm 두 뼘.
사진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네요.
예, 예.
이야, 이거 무슨 대감 수염보다 기네. <laughs> 예? 대감 수염보다 길어. 그동안 양파를 많이 촬영을 다녔지만 수염이 이렇게 긴 건 처음 봅니다.
예.
이게 무슨 대감도 아니고, 그죠?
저도,
대감. 여봐라. <laughs> 대감도 아니고. 아니, 여기다 지금 하신 게 SM팜으로 기비하셨고
아니, 기비는 안 했지, 작년에.
못했구나.
예.
예.
작년에 올해 처음 그 공동구매.
아, 공동했으니까.
예, 예. 그래갖고 그걸 갖다가 저 추비가 안 나와갖고 그걸 갖다가 저 윗비료로 한번 살짝 줬지. 예.
아, 그 기비를 윗비료로 주셨다고요?
예, 예.
아, 그냥 뿌리셨구나, 그러면.
예, 예. 그 슈퍼 농부가 해도 된다 해서 추비가 안 나온 게네.
아, 그래서 그냥
일단 거기라도 뿌리라더라고요.
추비 나오기 전이니까 SM팜을 뿌리셨고,
예. 예. 그 다음에 추비 나오자마자 바로 뿌리지.
엽면 시비로.
예, 예.
저기 그게 뭐죠? 그게 SM팜 같은데?
예, SM팜 맞습니다.
아, 그거를 위에 뿌리신 게 지금까지 있는 거구나.
예, 예. 터지고 이제 남은 기지.
붉은 점들이 지금 곳곳에 보이네요.
예.
주황색 요 색깔 나는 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이게 나중에 천천히 봄 되고 그때쯤 되면 이게 터져서 많이 나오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키운 양파밭이다. SM팜은 언제 어떻게 치셨어요?
이제 SM팜 밑비료.
네.
그게 나오는 즉시 그걸 5포 1300평에 하고, 그 다음에 추비 나오자마자 추비 혀치고 그게 달아요.
아, 네.
딴 거 뭐 비대제 치고 뭐 그런 거 일절 없고. 앞에 여기 보이지?
아, 이쪽 트랙터 들어온 면적.
예, 예, 요게 한 24평 정도 돼요.
예.
근데 여기서 망 작업을 이제 했는데 75망이 나왔어요.
24평에 75망.
예.
보통 몇 망 하셨어요?
1.5. <laughs>
<laughs> 엄청난 양이 나왔네요.
예, 잘해 1.5였어요.
이야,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예. 요것도 두 번째로 작은 거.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이야, 이게 이만큼 큰 양파가 이곳에서 나왔습니다. 농민이 농민에서 만든 그 비료, 슈퍼추비하고 SM팜을 이용해서 이렇게 큰 양파를 만들었어요. 수염 또한 장난 아니에요. 수염. 이 보이십니까, 수염? 저는 보다 보다 이런 수염은 처음 봅니다. 와,
어때요?
우와.
꽉 찼네.
속도 꽉 찼네요.
예. 틈이 없어요. 아니, 많이 안 맵네. 다른데야.
달고 맛있어요.
예.
역시 농민이 농민을 위해서 만든 비료를 써보시니까 <laughs> 장난 아닙니까?
예, 그 장난입니다. 예, 제가 그 주위에 다른 사람한테 말해도 콧방귀 끼더만은, 예. 이거 보고 나서는 다 놀래대요. 에이, 딴 거랑 똑같다고. 뭐, 그 약장사들이라고. 아, 아니라, 절대로 아니라, 이게. 하여튼간 일반 관행 농법으로 해갖고는 안 되는 기라야.
아,
그 슈퍼 농부처럼 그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게 표본이지 않습니까?
네,
눈에 보이는 게.
네,
뭐 농약방 그런 데 가면 농약사들이고 약 파는 사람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눈으로 안 봤다 아닙니까? 그거보다는 직접 짓는 사람 말, 그게 최고라요.
아,
저 유튜브로 다 봐신기네. 그 추비 그것도 물에 녹는지 확인해 봤어요.
네.
직접.
자, 밑에 지금 이렇게 지금 슈퍼 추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슈퍼 추비. 자, 이거를 흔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실시간입니다. 실시간.
빨리 녹일라 그러시면 갈아서 넣으시면 훨씬 더 거의 다 녹았네요.
네,
지금 다 녹아요.
<laughs> 확인해 보셨어요?
예, 그러고 마늘 같은 경우에는 NK 뿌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안 녹아서 NK가 뻑이 많이 생기.
그렇죠.
근데 슈퍼추비는 수분기만 있어도 습도만 높아도 다 녹아 빈게네. 최고지. 뻑도 안 생기고 마늘 농사 한번 해보려고.
그 농약도 안 치신 거예요, 그럼?
예, 농약도 안 치지. 그런 게네
야, 농약도 안 치고 뿌리는 이렇게 좋고 알은 크고 수확량 많고.
그 SM밖에 없는 게네.
야, 역시 농민이 농민을 위해서 만든 비료가 효과를 내네요.
예, 예.
야, 눈으로 볼 수 있어, 지금 이거.
눈으로 확인했어요.
눈으로. 이거 저장성도 오래 갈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럼 한번 해봐야지. 그래서 올해 저장을 한번 해보려고요.
야, 저장해가지고 얼마나 오래 가는지 그걸 또 하셔가지고 밴드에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또 한번 찾든지 찾아오든지 해서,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밴드에 저희 회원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이버 밴드에 저희 한국농수산TV 밴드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그 SM팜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좋아진 점들이 있으면 계속 올려주시면 제가 직접 이렇게 찾아와서 만나고 확인하고 어떻게 하면 농사를 더 잘 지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야, 진짜 사진 잘 올려주셨네.
그래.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사진 한 장으로 여기까지 제가 온 거 아닙니까, 여기?
맞지?
예?
이게 멉니다, 여기.
<laughs> 요즘 멀어요.
예.
<laughs> 달려갑니다. 전국 어디든지. 예. 대한민국 농부들이 부자되는 그날까지 저희 한국농수산TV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Here we go.